극심한 산업화로 돌이킬 수 없는 환경의 위기 속에서 농업, 농촌, 생명의 소중함과 가치를 일깨우고 있는 귀농. 오늘은 귀농의 전문가, 경남생태귀농학교 윤용원 학교장을 만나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경남생태귀농학교장 윤용원입니다.
해마다 오, 유월이면 경남생태귀농학교를 열어 도시 사람들이 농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경남생태귀농학교는 현재 도시민들이 한계를 느끼고 힘들어하는 부분에 대해서 대안을 만들어주는 학교입니다. 아이엠에프 직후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되어서 경남 창원에서 도시민들에게 자연의 소중함, 먹거리에 대한 안정성, 그리고 향후 근본적인 삶에 대한 철학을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경남생태귀농학교는 의식주 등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분야에서 생태적 삶의 기능과 지식을 전수하고 나아가 생태적 지역 일꾼을 양성해 우리 지역을 조금 더 생태적인 공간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일 년에 이 회 봄, 가을에 학기를 엽니다. 봄은 사월에, 어, 가을은 구월에 열고, 그 다음 과정에 현장에 농촌의 고수를 직접 만나러 가는 또 심화 과정들이 각각, 어, 이 회 엽니다. 단순한 농사 기술이 아니고 귀농, 귀촌하기 전에 마인드, 귀농 철학, 그리고 기존의 농사 방법이 아니고 좀 더 이 자연 생태계에 맞는 방법, 자연 그대로 살리면서 인간도 살 수 있는 그런 농법과 귀농하면서 사람들이 부딪히는 근본적인 문제들, 건축, 자녀교육, 건강관리 그런 분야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농촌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농촌으로 돌아가 유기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자연과 더불어 살고 싶은 바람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이 이십 퍼센트 선입니다. 그러면 팔십 퍼센트 이상은 수입을 해서 먹는 음식인데 그 많은 것들이 유통, 보관 과정에서 많은 독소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농산물을 지으시면은 아주 경쟁력이 있고 전설적인 투자가 짐 소로스가 향후 이십, 삼십 년 내에 가장 유망한 직업이 농부가 될 것이다. 도시에서는 일자리가 없어 알바든지 이 경비원이 돼야 되겠다든지 이런 분들, 농촌에는 일자리가 많이 있고 누구든지 가면 돈 없이 가는 길도 있고 조금만 준비해 가셔도 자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이 많고, 지금 농촌에 들어가서 도시보다 더 수입을 많이 올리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길로 저희들이 안내하기를 원합니다.
다양한 삶의 모습을 보고 현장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경남생태 귀농학교. 건강, 안전한 먹거리, 다양한 시골 풍경, 평화로움 그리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귀농 교육을 안 받, 안 받고 막연히 농촌에 가서 농사를 짓지, 주변의 할머니들 이야기 듣고 농사를 지으실 분들, 그런 마음으로 가신 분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실패합니다. 그래서 귀농하기 전에 성교육 후 귀농이 정답이고, 우리 교육을 받고 가신 귀농 동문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도시에서 아직 많은 사람들이 귀농 귀촌에 대해서 어떤 열망을 가지고 있고 막연히 환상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 같은 귀농학교가 있는 줄을 잘 모릅니다. 귀농 고수들한테 제대로 배우시고 귀농 동문들과 여러 가지 정보 준비하셔서 귀농하셔야 되고, 귀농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농촌으로 가서 살자는 정도가 아닙니다. 귀농은 이민, 도시에서 창업에 준하는 아주 힘든 준비 과정을 거쳐줘야 됩니다. 그래야 귀농해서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귀농 교육을 받으셔서 차분히 준비하셔서 귀농하시기 바랍니다.
귀농을 꿈꾸는 이들을 위한 배움터이자 도우미 역할을 하고 있는 경남생태 귀농학교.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갈망하는 이들에게 소중한 기회를 넓혀주는 경남생태 귀농학교를 응원합니다.